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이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이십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신약성경 삼백삼십삼 페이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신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음. 옛날에, 어, 증기선이 한창일 때 한 청년이 영국에서 증기선을 타고, 어, 미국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너무 가난해서, 어, 백사스를 간신히 마련해서 배를 탔습니다. 여러 날 행하, 항해하는 동안에 파도가 거세고, 어, 멀미가 너무 나는데 그래도 배는 고픈 거예요. 근데 호주머니를 다 털어봤지만 백사스를 채웠기 때문에 가진 것이 하나도, 어, 이 청년에게는 없었습니다. 사 일째 그는 계속해서, 어, 굶다가 가지고 있었던 이 건빵마저 다 떨어져서 계속 그는 쫄쫄 굶어야 했습니다. 그가 참다 참다 못해서 체면을 무릅쓰고 식당을 향했습니다. 그는 입구에서 매니저에게 이렇게 통사정을 했습니다. 제가 돈이 없어서 그러는데 배고파 죽겠습니다. 죄송하지만 혹시 손님들이 남긴 음식이라도 제가 먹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얘기하자 지배인이 눈을 동그랗게 뜨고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아니, 그럼 여지껏 굶었단 말입니까? 아휴, 이런 세상에. 백삽세 이미, 어, 여러분 식사, 식대, 식사 대금으로 포함되어 있는데 그걸 몰랐단 말입니까? 아, 그랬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의 모습이고 정말 구원받은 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구원이라는 그 선물 안에는 이미 하나님의 축복도 여러분 이미 포함되어 있고 또 하나님의 사랑도 다 포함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시간에도 앞으로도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또 갈구할 거예요. 오늘 우리가 주님 은혜를 누리면서 또 주님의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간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도 우리는 누리고 있고 하나님의 사랑도 우리는 이미 누리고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이십이 절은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뭐 평생에 수십 번 수백 번, 어, 들어야 할 또 말씀이기도 하죠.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우리는 정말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기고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이천이십일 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는 너무 많이 뻔히 알고 있어서 너무 행하지 않고 너무 모르면서 살아갈 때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믿는 성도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누리고 이미 받은 하나님의 축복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우리가 살아갈 것인가를 좀 나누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오늘 성경 말씀처럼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보면 항상 이 기뻐하라 라고 했잖아요. 우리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선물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기쁨의 삶이에요. 여러분 한번 물어볼게요. 이천이십일 년이 시작하고 오늘 드디어 십일 일째가 되었습니다. 기쁘세요? 안 기쁘세요? 안 기쁘세요? 여전히 내 마음은 우울하십니까? 저는 가끔 뭐 물론 우리가 슬퍼할 수도 있고 뭐 우울할 수도 있죠. 근데 우리의 마음속에 슬픔과 우울함이 좀 빨리 사라지셨으면 참 좋겠어요. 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입에서는 우울증이라는 단어가 사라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사라져야 될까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 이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항상 기뻐할 수 있도록 기쁨을 주셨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가 우울할 수 없을 만큼 행복과 기쁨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늘 우리는 기쁘지 않아요. 교회를 다니면서 우리는 우울증을 이야기하고 우리가 늘 슬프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그 기쁨을 우리는 누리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기쁨의 그 기준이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물질이고 건강이고 내 자녀의 성공이고 내 남편의 성공이고 집이 넓혀가는 것이고 뭐 사업이 잘 되는 것이고 이런 것이 우리의 삶의 기쁨이다 보니 진정 하나님이 주신 그 기쁨을 못 누리니까 늘 우리의 마음속에 우울함이 있어요. 결혼한 여성의 대부분이 현재 결혼, 현재 남편하고 절대 같이 다시 나중에 만나면 절대 예, 결혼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남자들은 반대인 거 아시죠? 나이 먹으면 이 여자와 다시 결혼한다고. 예. 왜 그럴까요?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 모든 것이 행복하고 즐거운데 세상을 바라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옆에 있는 남편, 자녀들을 바라보면 어떻고 내 직장이나 내 친구들, 내 가족을 바라보면 어떻습니까? 막 삼백육십오 일 행복하십니까? 당연히 우리는 행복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잘생긴 남자, 잘생긴 멋진 여자를 갖다 놓고 돈 많은 환경 속에 살아도 우리 인생이 우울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오 절에 보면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이 발이여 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발걸음, 우리의 모습은 항상 기쁨의 자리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 나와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 이것은 기쁨의 자리예요. 오늘 이 시간은 기쁨의 시간이고 내가 주님을 믿고 있는 순간 우리는 기쁨으로 우리의 인생을 마감해야 합니다. 저는 수많은 죽음을 봤, 봤습니다. 저는 사역 시작하면서부터 장례식장을 다녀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거의 사역을 이렇게 젊어 보여도 꽤 오래 했습니다. 한 거의 이십, 아, 이십오 년, 삼십 년 거의 했는데 장례식장 가면 다 슬프잖아요. 저는 첫 죽음을, 어, 여러 죽음이 있었지만 제가 가장 기억나는 중에 하나는 친구 어머님의 이 죽음이에요. 친구 어머님은 기도원에서 기도하다 소천을 하셨는데요. 그 이분, 이분이 심장마비로 소천을 하셨는데 이분이 원래 그 밤에 아마 기도하다가 소천하신 것 같은데 이분이 옆에서 이렇게 소천하셨는데 얼마나 올, 오, 얼굴이 온화했는지 처음에 옆에서 사, 예, 새벽에 이게 새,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시다가 소천하셨는데 옆에 사람들이 이분이 주, 어, 소천하신 줄도 몰랐대요. 얼마나 온화한 표정으로, 어, 소천하셨는지. 하도 안 움직여서 그때서야 이분이 이제 소천하신 줄 알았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래야 해요. 우리의 죽음조차도 행복하고 기뻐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진짜 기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이 내가 주님을 믿고 있는 것 자체가 행복이요 기쁨을, 기쁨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아, 우리도 기도 제목이 막 뭐 부유함이고 뭐 어떤 분은 로또도 일 등 해야 되는, 실제 그렇게 기도해드렸어요. <laughs> 아, 기도 제목에 로또 쓰신 분인데 예, 참 감사하죠. 여러분 로또 일 등에서 헌금 많이 하시겠다고 생각하시겠죠? <laughs> 그런 것이 우리의 기쁨의 기준이라면 여기 저와 여러분은 맨날 슬퍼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안에서 기쁨이 우리의 가장 행복이고 또 주님 때문에 항상 기뻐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내 마음에 우울증 없어야 돼요. 여러분, 자꾸 우울증이라는 단어가 찾아오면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끊어내셔야 돼요. 그걸 그냥 다 끊어내세요. 누구로 인해? 주님으로 인해. 꼭 그것을 끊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면 주님의 은혜를 누리고 은혜의 삶을 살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는 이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라는 것 얼마나 하십니까? 제가 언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이 자, 어, 잠자는 시간 빼고 깨어있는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잖아요. 아침, 점심, 저녁. 그럼 우리도 비슷하게 기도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내가 정말 나는 잠을 많이 자서 한 열 시간씩 자는 사람, 그럼 열네 시간은 깨어있잖아요. 그러면 유-, 여러분 한 시간에 일 분씩 열네 번 기도하세요. 일 분씩만 십사 분 기도할 수 있잖아요. 이 분씩 기도하면 이십팔 분이 되고, 삼 분씩 기도하면 몇 분이 됩니까? 어? 사십이 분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 시간이 없어서 기도를 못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기 싫어서 안 하는 거예요. 맨날 핑계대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저는 책 제목 중에 참 좋은 책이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라는 책이에요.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너무 바빠서 예배드립니다. 너무 바쁘니까 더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쓰임받아야 전도해야죠. 너무 바쁘니까 뭐 해야 돼요? 더 하나님께로 향해야죠. 오늘 성경은 늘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기도에 대한 얘기를 끊임없이 해요. 왜 성경이 창세기부터 저 말라, 요한, 요한계시록까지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끊임없이 할까요? 기도가 그만큼 중요하니까 강조하는 거예요. 성경은요, 그냥 하는 얘기가 없습니다. 뭔가 중요하면요, 계속 얘기해요. 중요하다라는 것은 그만큼 그것을 해야 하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잖아요. 기도 없는 삶은요, 은혜 생활도 불가능해요. 기도가 없으면 하나님을 만나는 것도 어렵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만나고 싶으면 기도하세요. 하, 뭐 어디 가서 은, 뭐 이상한 거 받아가지고 뭐 하나님을 만나겠다라는 헛된 생각 품지 말고 매 순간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나러 오실 거예요. 기도하십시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라고 했어요. 기도하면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이 새벽에 지금 왜 오셨어요?
왜 오셨어요? 기도하고 응답받으러 오셨잖아요. <laughs> 새벽 기도하러 왜 오셨습니까? 기도하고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일하게 하기 위해서 이 땅, 이 지금 이곳에 오신 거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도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우리가 기도할 때 많은 분들이 하지 않는 것이 하나 있어요. 기도했는데 그대로 된다라는 믿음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너무 정직한 분이셔서 안 믿으니까 안 믿은 대로 응답해 주세요. 그것도 기도의 응답이잖아요. <laughs> 내가 기도했는데 안 믿으니까 하나님이 뭐 하시는 거예요? 안 믿었으니까 안 믿은 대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백 퍼센트 기도, 백 퍼센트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믿는 사람은 믿는 대로 주고 안 믿는 사람은 안 믿는 대로 주고. 그렇잖아요. 내가 의심하면 의심한 대로 안 주시는 게 맞죠. 왜? 그렇게 기도했으니까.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안 믿어서 하나님이 안 믿는 대로 응답을 해주신 거예요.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고 했어요. 그냥 기도하지 말고 쉬지 말고, 이 단어가 중요해요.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언제요? 언제 기도해야 될까요? 문제가 생겼을 때? 아니에요. 이 단어 기억하세요. 쉬지 말고. 여러분 오늘 다 잊으셔도 되는데 쉬지 말고 이 단어는 꼭 기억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범사에 감사할 때 은혜가 넘친다라는 것입니다. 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잊어버리는 것이 하나 있어요. 이 감사라는 단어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눈 뜨고 이곳에 와 앉아있는 것이 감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안 도와주셨으면 이곳에 앉아있을 수 없어요. 우리 지금 천국 가 있을 수 있어요. 성경에 하나님이 밤새 우리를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지켜주셨다는 단어가 있어요. 그 단어가 여러분 얼마나 은혜스러운 단어인지 몰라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 성실하심이 없었으면 이곳에 앉아서 우리는 기도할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프랑스 유명한 그 사상가인 파스칼이 병상에서 이런 일기를 썼어요. 하나님, 제게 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병을 통해 축복을 받고 감사를 배우기 전까지는 이 병을 거두지 마소서라고 했어요. 병 걸린 것도 여러분 감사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저는 이런 경지까지 올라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병든 게 도대체 무슨 감사예요? 원망하잖아요. 근데 그게 감사라는 것이죠. 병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내가 그것에 감사할 수 있을 때까지 이 병을 걷어가지, 아, 걷어가지 말라는 이 파스칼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나의 입술에서 감사가 떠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감사가 떠나지 않으면 은혜가 떠나지 않아요. 감사가 떠나지 않으면 축복도 떠나지 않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늘 은혜로운 삶을 살기를 원하죠. 근데 내 삶은 정말, 내 언어는, 내 삶의 습관들은 정말 은혜 받기에 합당한 모습인지 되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머릿속으로만 생각하지 않고 내 발로, 내 삶으로 정말 은혜의 삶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일 년을 시작한 지 이제 십 일이 되었어요. 많은 것들을 우리는 기도하고 또 많은 것들을 소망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십일 일밖에 살지 않았어요. 아직 우리에게는 삼백오십사 일이나 남았어요. 남은 그 시간 여러분 은혜의 생활을 감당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늘 우리는 은혜를 이야기할 수 있는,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는 그런 복된 오늘 하루, 또 복된 한 주, 또 복된 이천이십일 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